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李教授您好。
네, 오늘은 揠苗助长의 유의어를 처음으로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어떤 표현이 있는지 알려주시겠어요?
欲速不达。
네, 欲速不达, 빨리 이루려고 하면 도달하지 못한다 라는 뜻이죠.
네, 맞습니다.
네, 예문 알려주실까요?
处理事情不能急躁，否则欲速不达。
아, 어떤 일을 할 때 急躁 하면 너무 급하게 초조하게 할 필요 없다.
네, 네.
그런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否则欲速不达. 그렇지 않으면 어, 서두르다가 망친다. 뭐 이런 뜻이 되겠네요. 예문 다시 읽어주실까요?
处理事情不能急躁，否则欲速不达。
네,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再见。